네, 다시 이어서 찍겠습니다.
다이아.
<coughs> 자, 착하니까 드린 거죠. 아,
에이.
너무
능력이 좋아서 그러겠죠.
빨리 끝내드릴까요?
아니요.
완전
Cloaking 아닐까? 설마. 어?
뭐?
어, 자,
뭐야.
엄마가 내가 치워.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엄마
아, 지가 엄마한테 가.
저리 가.
똑같네.
엄마한테 가, 아빠한테.
잡음, 아, 잡음 쩔음. 아기의,
네?
엄청난 아기의 소리다.
아. 하나, 둘, 셋. Blaze.
오!
Cobblestone이 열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제, 아, 능력 까고 하죠.
왜요?
안 깔 거예요?
깔까요?
까야죠.
까죠.
님 모임.
음, 활을 주네요, 저에게.
아르테미스인가?
이응.
저는 본버.
어, 활이 어디 갔음.
저 본버임, 본버.
아니구나.
본버.
그렇군.
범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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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어, 이거 사기야.
왜?
아니에요.
아, 반모, 반모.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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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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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그렇지. 그래.
저는 노가다의 신입니다.
님이? 하.
스카이블럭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monster spawner 만들다가 망했음. 영상이 끊겼어.
창고 털기 없음.
이응. 줌. 지금 누굴까님이 무엇을 하고 있을까? 몰라.
드립치지 말고.
와우.
드립 아닌데. 세톰을 다시 해놔야지.
아, 진짜 드라마 소리.
예빠! 예빠!
아, 진짜.
엄청난.
어.
그리고,
아, 우리 동생 뭐야.
어?
안 돼.
잘못 놓은 것 같다.
뿅. 뿅. 뿅.
오, 오, 나무가 자랐다.
안 돼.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저게 아니에요.
뿅.
자, 빨리 빨리. 제가 이겨드릴게요.
아니에요. 사양할게요. 판매할 아이템을 손에 들고 계세요. 아, 브금 나와. 재밌는 브금. 즐거운 브금.
크래프팅 박스.
아, 시끄러워. 아, 여기 오기도 참 귀찮다.
거의 다.
거의 다 왔다.
어?
뭐가요?
어, 거의 다 왔다면서요.
뭐가요? 어딜요?
아니에요.
뿅.
빨리 빨리.
야, 템 넣어놓고.
뭐게요?
먹어요.
아니.
이건 제 무기입니다. 핫.
아,
나무 곡괭이의 힘을 보여줘. 진짜 느리다. 뿅. 안 돼!
왜 뿅.
님 능력 뭐예요? 안 깠어요.
얘기,
네?
얘기했잖아요.
뭐였지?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bomber.
뭐지?
티엔.
티엔티?
이음.
그런데 방지가 돼 있다는 전설, 설, 설, 설.
좀 빼고 올까요?
아니요.
그래도 데미지만, 아, 데, 데미지는 입음.
어떻게 알았지?
아까 전에 그래서 실험해봤잖아요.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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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내려? 허이짜.
자, 지금부터 돌진 가능. 공격 가능, 공격.
이응.
아,
어, 누구야?
누구,
누구지?
누구냐, 어, 영, 나갔음.
누구임, 근데?
몰름. 아,
<laughs> 어, 누구지? 아이피 베나셈.
킥했음.
물. 아, 어둡다.
어, 이, 이, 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블레이드 막 필요하나?
블레이드 막들?
블레이즈.
블레이즈.
오!
왜 저 누가
뭔데요?
완전 좋은데.
이렇게 올린 거야? 이렇게.
스카이무기인데 좋음.
네.
방지가 없음.
네?
방, 아, 방지 돼 있어도 블럭 다 터짐.
헐?
티엔티 보이지도 않음.
에바다.
갈게요.
아니에요.
어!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Creeper다! Creeper다! 아, 에이피밴 좀 하지, 쟤.
아, creeper. 한 번 더 들어오면 아이피 밴할 거임.
오.
개 같은데, 어, 새로운 고맵. New 고맵. 갑니다. 어, 하나. 좋죠, 완전.
에휴, 좋아서 좋겠네. 여긴 어디지?
빨리 끝내드릴까요? 아, 에, 나, 아, 아, 나무 좀 가져가자.
아니요.
나무도 부족한데.
그건 아니죠. 제가 보고 있는데.
어!
제가요.
I be back.